안녕하십니까, 디월트 카페 여러분. 디월트 닉네임 해동창호공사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디월트에서 새로 출시할 모델 DCH133 모델입니다. 핸들 로타리 함마죠. 이걸 설명하기 전에 273 모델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73 모델은 타격세기는 2.1줄이고 무부하 회전수는 1100rpm, 분당 타격수는 4600 BPM, BPM이 뭔지 모르겠어요. 네. 중량은 3.1kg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DCH133 모델은 무부하 속도가 1500rpm, 그리고 분당 타격수가 5500 BPM으로 나와 있고요. 무게는 2.26kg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개선된 사항은 우리 유저분들이 불만사항이 제일 많았었던 배터리 유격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배터리 유격이 273 모델에는 기존과 동일하게 아무것도 되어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런 반면 배터리 탈착은 많이 편했죠. 부드럽게 들어갔다 나왔다 했는데 배터리 유격이 있습니다. 이번 133 모델에는 유저분들의 불만사항을 제품 개발에 많이 반영한 듯 이렇게 배터리 장착 부분에 고무 파킹이 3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 2개, 가운데 하나. 273 버리고요. 배터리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배터리 장착 시 약간 빡빡한 느낌은 있지만은 배터리 자체가 딱 맞는다는 느낌, 유격도 없습니다. 이 부분을 많이 개선한 듯 합니다.